동네가 온통 꽃가루 범벅이군. 꽃은 나의 고질적인 비염을 더욱 자극시킬 뿐. 난 꽃이 싫다. 코가 간지라니 후끈하면서 부드러운 음식이 땡긴단 말이지. 음, 그래, 마파두부다. 오! 마파두부는 연두부지. 다진 고기는 밑간을 해두고 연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썬다. 파와 마늘, 생강도 썬다. 얼얼한 맛을 위해 청양고추를 넣는다. 반 개만 넣어볼까? 물전분을 만들어두면 밑준비 끝! 얼마 전 구입한 라오간마소스 한번 써보자. 화자오를 볶아 향을 내고 알갱이는 건져낸다. 중화반장, 두반장. 라오간마소스는 건더기만 넣고 볶아준다. 각종 양념으로 맛을 낸다. 뜨거운 물을 붓고 끓으면 연두부, 만들어둔 물전분을 넣어 농도를 맞춰주면 완성. 어디 먹어볼까? 바로 이 맛이다. 이 후끈후끈한 맛. 후끈후끈후끈 후끈후끈후끈후끈.
많을 줄 알았는데.
김중식의 중식일지. 오늘은 마파두부를 했다. 느낀 점. 더 맵게 하고 싶으면 청양고추를 더 넣자. 홍고추는 좀 더 잘게 썰어야지. 라오간마는 다른 요리에도 써봐야겠다. 김, 중, 식.